자, 2026년 들어서 첫 번째 tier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2월 달에 이어서 또 신규 캐릭터들이 하나씩 추가돼가지고 그 캐릭터들 포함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일반 fellow부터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반 fellow 가보겠습니다. 맨 먼저 이나크리크입니다. 이나크리크 일단 A에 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나크리크 뭐 상당히 토벌에서 국밥 캐릭터로 사용하고 있고 본인의 이제 상성이 맞는 곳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캐릭터긴 합니다. 근데 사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가면 갈수록 각각의 상성을 가진 그런 fellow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나크리크처럼 그전까지는 좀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았던 캐릭터들이 앞으로는 점점 그냥 자기 역할만 하면 되는 역할이 좀 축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나 A에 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스티나 B. 유스티나 아주 오래된 캐릭터인데 아직까지도 일부 컨텐츠에서 유스티나를 충분히 활용을 할 만하다, 그렇게 이제 보여지고 있고요. 물론 이제 총력전이라든가 아니면은 배틀 콜로세움처럼 가끔 이제 기간 한정으로 열리는 거기 때문에 사용이 많이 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본인의 이제 확고한 위치가 있다는 점에서 여전히 B로 평가를 할 수 있겠고요. 자, 플린트 윈터우드 일단 C에 놓겠습니다. 플린트 윈터우드 생각보다 괜찮긴 한데 막상 쓸 일이 없어요, 잘. 그래서 그런 애들을 이제 C에 좀 배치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자, 수영복 아말리아. 수영복 아말리아 정도면 요새는 거의 C죠. 그나마 뭐 총력전에서 불속성 상대하거나 아니면은 얼음 fellow 사용해야 될 때 뭐 그 정도의 용도가 있을 것 같고, 그 이외에는 아무래도 이제 우선순위가 많이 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 돼버렸죠. 자, 설화. 설화 요새 잘 안 쓰게 돼요. 설화가 나쁘진 않은데 요새 막 범용적으로 사용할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제 생각에 설화는 요새는 이제 S라기보다 한 단계 내려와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자, 메멧 쿨라그 뭐 여전히 PVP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메멧 쿨라그 역시 본인의 확고한 위치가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B에 배치하겠습니다. PVP에서 여전히 뭐 1tier급으로 활용하고 있죠. 자, 레오니 C에 놓겠습니다. 이런 이제 뭐 댐증을 가지고는 있는데 실질적으로 뭐 자리가 없어서 못 쓰는 캐릭터들 C에 거의 배치를 할 거고요. 자네트 정도 이제 B에 놓을게요. 만약에 상대가 악마인데 자리가 좀 빈다 싶으면은 자네트도 쓸만은 해요. 여전히 본인의 상성까지 맞췄을 때 일반적인 옛날 fellow보다 조금 더 좋은 부분이 있다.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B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코델리어도 좀 비슷하죠? 코델리어도 데미지 증가 효과 좀 가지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에다는 D에 놓을게요. 아말리아 블랙, 레온이랑 비슷하죠? C. 자, 세라피나. 세라피나는 회복도 있고 SP 회복도 있고 댐증도 조금 가지고 있는데 사실 댐증은 지금 C에 배치된 애들보다 좀 안 좋은 편이긴 해요. 대신에 은빛 사원에서 동행만 해도 항시 50% 댐증을 가져갈 수 있지. 그런 장점이 있는데, 근데 요즘 들어서는 그 50% 상시가 뭐 그 정도로 필요한가? 이제 그런 생각까지 드는 단계가 돼버렸어. 요새 베아트리체 같은 거 쓰면은 어둠의 변이라서 그냥 댐증이 폭발해버리거든. 거기에다가 한 자리 이제 펭귄 같은 거 써서 공격력 증가 받고 버프 받고 그러면 이제 어차피 딜 사이클 한 두세 번 돌리면 죽기 때문에 세라피나가 이제는 뭐 그거 가지고 그렇게 고평가 받을 캐릭터는 아니게 된 것 같아. 요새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가끔 뭐 총력전에서 회복 필요하거나 요럴 때 이제 사용을 할 수는 있기 때문에 그래도 C 자리 정도를 지킬 수 있을 것 같고요. C에서 좀 앞에 놓을게요. 그래도. 자, 게마 D. 자, 마리아 뭐 반각이니까 반각의 얼음 속성이죠. 가끔 <laughs> 이제 뭐 총력전 정도 써볼만 하고. 자, 마리아랑 오펠리아 짝꿍이죠. 마찬가지로 반각이기 때문에 생각은 해볼 수 있다. 그 정도 느낌. 자, 여신의 방패 마리아. 여방마는 뭐 util적으로도 아주 좋고 뭐 딜적으로도 도움이 좀 되는 편이고, 거기에다가 뭐 반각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또 좋기 때문에 길드 토벌에서도 한 명 정도는 꼭 들고 가는 그런 이제 조합의 이점을 가진 캐릭터죠. 그래서 A, 여전히 A 정도 배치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엘리자 탈입니다. 엘리자 탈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A 정도로 평가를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 S로 좀 올리려고 해요. 엘리자 탈 일단은 광역 회복 능력도 있고 데미지 증가 효과도 가지고 있고 뭐 공격력 증가도 있었나요? 뭐 아무튼 다양한 효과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악마 상대로 또 증가가 있죠. 악마 야수. 이제 패시브 효과가 죽었다가 부활하는 효과가 있어. 자체적으로 메이드 루타 효과를 가지고 있죠. 거기에다가 또 뭐야, 적의 등 뒤로 이동해가지고 이렇게 공격하는 그런 특성이 또 있기 때문에 PVP에서도 상당히 1tier급으로 사랑받고 있고요. 적의 등 뒤로 이동해서 타겟을 뒤로 돌려버리면은 상대방의 딜 로스를 또 많이 유발할 수 있거든. 그런 여러가지 장점들이 많은 캐릭터야. 그래서 이번에 S로 좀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특히나 이번에 시즌 서버 때 엘리자타를 선택한 유저들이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았다. 또 그런 이야기를 듣게 돼가지고 더더욱 이 평가를 더 높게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시즌 서버 때 또 많은 활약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엘리자 탈 S 일단은 놓겠습니다. 자, 피오나 A에 놓을게요. 피오나 그냥 본인 역할 충실하게 하는 캐릭터죠. 뭐 라니스타에서도 딜 잘 나오고 얼음식물이었나? 얼음식물 상대로 또 좋은데 식물이 없어가지고 좀 그렇지만 그래도 얼음 속성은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피오나 사용할 만하죠. 데미지 증가도 뭐 야금야금 어느 정도 있는 편이고. 자, 유라 D, 히토미코 그래도 C, 과거의 영광이죠. 과거의 영광 C, 다이스케 D, 미노나 D, 미칸 D, 버넬리도 에다 짝꿍 D, 아린베르크 D, 얀 D, 발렌티나스 나이몬 D. 자, 베아트리체 저는 여전히 S 주고 싶습니다. 뭐 자체적인 기본 성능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상성이 아니어도 빈자리 채우는데 아주 일가견이 있는 캐릭터고, 그리고 변이 어둠이라는 게 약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좀 메이저 속성과 동족이라고 또 생각이 들어가지고 베아트리체 S 일단 배치를 하려고 합니다. 베아트리체 좋죠. 유일한 단점은 좀 몸이 약하다? 약간 회피에 의존하는 스타일이라서 기본적으로 몸이 좀 약하다. 그런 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오이니아 딜벤도 C 정도, 그레이스 D, 알렉사스도 한 C 정도, 10% 댐증 있죠. 알렉사스의 최대 장점이 1랭크 때 사용하면은 10% 댐증 디버프를 걸어줘. 받는 피해 증가 10%가 있어. 정말 뭐 그냥 가성비, rank up 하나도 안 하고 쓸 수 있죠. rank up 하면은 이제 회피 늘려줘가지고 퀘스트 깨고 이럴 때 생존해서 은근 또 도움이 되기도 하고. 근데 알렉사스를 실질적으로 뭐 많이 쓰긴 좀 힘들어. 그래서 그냥 뭐 그런 게 있다. 존재만 잘 인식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턴 D, 젠클도 이제 C 정도죠. 야수형 상대로는 그래도 앞에 있는 친구들 정도 성능을 내기는 하니까 이제 뭐 총력전에서 가끔 아다리 잘 맞으면은 가끔 또 써볼 수 있어. 나쁘지 않게. 자, 히밀 D. 자, 가브리엘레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왔죠. 가브리엘레 정도면은 그래도 A에서 S 사이라고 좀 봅니다. 가브리엘레가 이번에 또 굉장히 독특하게도 기본적으로 댐증 있고요. 거기에다가 쿨 타임 감소 효과가 또 있어요. 뭐 치명타 증가, 치피 증가 뭐 여러 가지 많기 때문에 버프가 상당히 좋아. 그래서 거의 S급으로 생각을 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약간은 좀 보수적으로 A에 놓도록 할게요. 일단 좀 보수적으로 한번 지켜보죠. 지켜보고 다음에 이제 평가를 또 하면 되니까 그래도 A 앞자리 그런 느낌으로 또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 펠로우 여기까지 좀 한번 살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굉장히 짧았네요. 되게 빨리 평가를 마쳤는데 이제 일반 펠로우 그냥 대충대충 넘어가도 되는 친구들 이제 빠르게 좀 스킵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뭐 핵심만 이렇게 좀 전달을 해드리는 쪽으로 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